삭스, 그리고 캐나다산 말로는 11번 스피닝 칸트가 출전해 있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말은 2번 마이티 에버, 김태희 기수와 함께 마지막으로 출발대 채웁니다. 곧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논스톱 드림이 출발이 늦었습니다. 4번 창창삭스도 하위권 밀려나는 가운데 6번 이스트 강적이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만 안쪽에 2번 마이티 에버와 3번 픽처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안쪽에 1번 테칸까지 선두그룹 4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옆으로 길게 늘어서면서 2번 마이티 에버가 서서히 1마신차 벌려내고 바깥쪽 6번 이스트 강적이 2위로 따라붙습니다. 3번 픽처와 안쪽에 1번 테칸이 3, 4위로, 5위로는 9번 슈어니스, 6위로는 11번 스피닝 칸트. 거리차 벌어진 채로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5번 브리도 시리스와 4번 창창삭스입니다. 최하위권에는 10번 글로리 삭스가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2번 마이티 에버와 6번 이스트 강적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번 픽처와 1번 테칸, 이때 바깥쪽 9번 슈어니스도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2번 마이티 에버와 김태희 기수 이번 경주는 가장 앞선에서 전개 펼쳐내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먼저 접어든 2번 마이티 에버와 김태희 기수 아직까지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2번 마이티 에버 단독 독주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6번 이스트 강적 조금씩 걸음이 어려워지는 사이 안쪽 세 마리가 2위권을 늘어나오고 있습니다. 4번 창창삭스 2위권까지 등장해 나오면서 장치열 기수와 함께 4번 창창삭스가 종반 2위까지 올라섰고 3위권 어렵게 지켜내고 있는 6번 이스트 강적과 안쪽 3번 픽처입니다. 2번 마이티 에버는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김태희 기수와의 좋은 호흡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그 뒤 4번 3번 2번 마이티 에버와 김태희 기수, 최근 경주들과 달리 이번 경주는 깜짝 선행으로 마지막까지 버텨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2번 마이티 에버와 4번 창창삭스 두 마리가 앞섰고 3위로는 다시 안쪽에서 3위 자리를 뺏어냈던 3번 픽처가 종반 바깥쪽 6번 이스트 강적을 넘어서면서